네, 반갑습니다. 슈퍼리치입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 제넥신 아직 끝나지 않았기 때문에 좀 우리가 좀 기대를 해야 되는 부분도 많고 호재가 좀 많이 나오고 있는데 생각보다 못 가는 게 좀 아쉬운 부분이기는 해요. 그래도 아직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자, 그리고 우리가 좀 미리미리 잡아둬야 될 종목에 대해서도 다시 한번 분석을 해 드릴 테니까요. 여러분들 구독이랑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도 백 개 이상 우리가 의무적으로 좀 같이 으쌰으쌰 한다라고 좀 생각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뭐 나빠도 이왕이면은 뭐 좋은 말씀 많이 써주시면은 좀 너무나도 저는 힘이 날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제가 휴장이라서 조금 캠이 집에서 영상을 촬영을 해서 올리는 거기 때문에 좀 캠이 없어서 얼굴이 안 보여도 좀 생동감이 떨어질 수는 있어요. 이게 또 보이다 안 보이면은 또 허전할 수 있기 때문에 좀 그 부분을 여러분들이 좀 이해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뭐 캠을 설치를 하기가 좀 집에서 하기가 조금 좀 부담스러워 가지고 저도 좀 사무실을 다시 회사를 나가서 좀 찍어야 되나 이 생각도 하고는 있는데, 일단은 좀 그래도 오늘 이렇게 찍었으니까 여러분들이 좀 이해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일단은 뭐 제넥신 이렇게 포인트를 보게 되면은 아직 코로나에서 뭐 끝나지 않았다라고 좀 생각을 하시면은 될 것 같고, 지금 나오고 있는 이슈 자체가 굉장히 많은데, 아, 이게 너무 못 가가지고 저도 답답해요. 답답하긴 한데 좀 어떻게 보면은 지금 수급 자체가 좀 대형주 위주로 좀 몰리다 보니까는 이게 좀 탄력을 받아서 못 가는 부분도 없지 않아 있다라고 좀 생각이 드는 부분이 있고, 그리고 차트적으로 봤을 때 다른 큰 이슈 하나만 조금만 더 붙어준다라고 하면은 차트적으로 분명히 한 번 더 올라갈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거에 대해서도 좀 분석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 좀 영상 그 캠이 안 나와도 좀 이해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좀 오늘 이게 올해 마지막 영상일 것 같아서 여러분들 다시 한번 좀 말씀을 드리는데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내년에는 좀 안정적으로 좀 주식을 하셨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오늘 뭐 휴장이라서 저는 뭐 쉬지 않아요. 어디 뭐 다른 배부른 데 같은 데는 뭐 영상 안 올리고 쉬는 곳이 좀 있을 거예요. 그런 데는 그냥 배돼지가, 아, 배돼지라고 하면 안 되지. 배가 불렀구나 라고 좀 생각을 하시고, 이 헝그리 정신이 없구나 좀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제 영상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뭐 딴 데에서 뭐 다른 얘기하고 뭐 얘기하는 거 뭐 해서 뭐 헷갈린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그런 분들을 뭐 제가 어떻게 해드릴 수가 없어요. 뭐 그럼 헷갈린 다른 분들 거랑 같이 봐서 헷갈린다라고 하시면은 뭐 제 것만 보시던가 아니면은 뭐 한 분 것만 보셔야지 뭐 제가 어떻게 해드릴 수 있는 제 영역은 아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일단은 뭐 제넥신 차트를 이렇게 보게 되면은 제가 여러분들한테 좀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 저도 제넥신을 뭐 어디서 잡으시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어요. 하면은 우리는 이때 매수를 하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일단은 지지 구간을 이 부분에서 만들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십이만 원, 십이만 오천 원 뭐 이 사이에서 만들고 있는데, 결국에는 우리도 뭐 점프를 뛸 때 구간을 만들어 놓고 너무나도 지지 구간을 마친 어쩔 원래 돈을 제때제때 좀. 자, 여러분들 보시면은 일단 제가 여러분들한테 추천을 드렸던 거는 십일만 원 이 부분에서 좀 매수를 해보시라고 말씀을 좀 드렸던 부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충분히 좀 매수를 하실 수 있었다 라고 생각이 드는 부분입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도 충분히 좀 매수를 하실 수 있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부분도 있고, 이때 당시에 제가 매수를 십일만 원 부근에서 매수를 하시라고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 자, 매수를 하시라고 하셨던 부분이 이렇게 보게, 보게 되면은 제가 십일만 원 부근에서 매수하시라고 말씀을 드려서 욕 진짜 엄청 먹었어요. 고점 주주인데 씨, 이거 왜 내려간다고 막 그딴 소리 하고 십일만 원에 매수하라고 그딴 소리 하냐고 욕 엄청 먹었기 때문에 그분은 뭐 지금 어떻게 되셨을지 모르겠네요. 뭐 자꾸 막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은 그런 분들은 계속해서 고점에서 물려 계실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차트적인 부분을 아무것도 이해를 못한 상태에서 접근을 하셨다라고 밖에 저는 보여지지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뭐 영상을 뭐 사실 뭐 제가 분석한 거를 뭐 비껴나가서 말씀을 드릴 수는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래서 다 지금 생각해도 진짜 화가 나네요. 화가 나. 십일만 원 부근에서 매수하라고 했다고 욕, 욕이, 욕을, 와, 진짜. 자, 그러면은 왜 십일만 원을 제가 말씀을 드렸냐라고 하면은 여기서부터 이렇게까지 올라왔고, 여기서 일 차적으로 이 부분, 이쪽 라인이 좀 십일만 원까지도 좀 한번 내려왔던 부분이 있었고, 그 다음에 여기서 또 한번 출렁 출렁였기 때문에 또 여기서 다시 한번 또 십일만 원 부근까지 내려왔던 부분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일 차적으로 내려와서 출렁였고, 다시 한번 올라가는 척 이 차적으로 여기서 두 번째 출렁임이 생겼고, 여기서 다시 한번 좀 세 번째 모양이 나왔기 때문에 이 세 번째 파동 같은 경우에는 좀 한번 크게 세게 갈 수 있다라고 좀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 좀 어느 정도 좀 더 센 이슈가 보통은 붙어요. 보통은 뭐, 뭐가 될지는 모르겠는데 좀 차트적으로 항상 이 세 번째 출렁임에는 뭔가가 좀 기사가 나오긴 하기 때문에 좀, 좀 더 크게 올라갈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좀 생각이 많이 듭니다. 자, 그래서 한 번 더 좀 치고 올라갈 수 있는 힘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그리고 제넥신이 지금 코로나 관련해서 뭐 어떻게 보면 피해, 피해는 아니지만 좀 같이 엮여 있어서 좀 피곤한 거는 사실이에요. 원래 제넥신 자체가 좀 코로나랑 같이 엮여 있지가 않은데, 자, 그래서 뭐 제넥신 뭐 지금 십구, 아니, 코로나 치료제 인도네시아에서 임상 이상, 자, 임상 이상을 좀 승인을 받았던 부분이 있고, 자, 그러면은 이게 임상 이상을 받았는데 시험 계획 승인을 받았고, 그 다음에 임상은 이제 오십 세 이상의 무증상 감염자랑 뭐 경증 좀 코로나 환자 이백십 명을 대상으로 진행을 하고, 이것도 백사십 명에게는 지엑스 아이 칠을, 아이 칠을 좀 칠십 명에게는 좀 위약을 투여를 해서 안전성이랑 이제 유용성을, 유효성을 좀 평가한다라고 좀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제넥신은 인도네시아 대형 제약사 뭐 칼베파르마랑 이제 합작 투자로 설립한 케이지 바이오랑 계약을 맺고 이제 공동 임상을 좀 진행을 하는 부분이 있다라고 좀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결과를 지금 당장에 뭐 좋고 안 좋고를 좀 제가 말씀드리는 기 힘든 부분이기 때문에 이거는 좀 기다려 봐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임상 이상이 아, 그래도 좀 웬만하면은 좀 통과를 했으면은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만약에 이게 통과가 된다라고 하면은 좀 더 크게 한번 뛰어 올라가는 순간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좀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거 말고도 좀 제넥신 관계사인 이슈가 너무 많은데 아, 너무 못 가는 게 진짜 아쉬워요. 이뮨텍 같은 경우에도, 자, 이뮨텍 같은 경우에도 코스닥 상장에 대해서 좀 예비심사가 좀 통과가 됐어요. 그래서 뭐 조만간 뭐 어떻게 좀 이제 좀 기술 특례 상장으로 추진을 하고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좀 기술 상장으로 원래 추진이 됐던 이 바이오 회사들은 이 기술 이전을 통해서 돈을 벌기 때문에 영업이익이나 뭐 이런 게 굉장히 좋진 않아요. 실적적인 부분이 잡히진 않는데, 근데 유보율을 좀 체크를 하셔서 보시는 게 굉장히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게 뭐 딱 제약회사랑 바이오 회사랑은 달라요. 여러분들 제약회사는 무언가를 팔아서 좀 수익을 내는 구조고, 바이오 회사 같은 경우에는 이 기술적인 부분을 좀 개발을 해서 좀 기술 이전이나 뭐 이런 거를 한 회사다라고 좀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네오 이뮨텍도 좀 이런 기술 특례 상장으로 추진을 하고 있다라고 하면은 나중에 상장되시고 유보율이 얼마인지를 좀 여러분들이 좀 보시는 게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래서 뭐 이것도 뭐 네오 이뮨텍 같은 경우에도 엔티아이 칠이랑 로슈 면역관계 억제제로 좀 미국에서 임상 이상 계획을 좀 하고 있다라고 좀 승인을 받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이게 또 언제까지, 언제 좀 이상이 통과가 되고 나올지는 아무도 좀 장담하기 힘든 부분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뭐 글로벌 브이씨의 최대 일조 칠천 일조 칠천억 원, 일 점 칠조 좀 기술 수출도 했기 때문에 지금 굉장히 <laughs> 제넥신이 이게 이렇게 갈 와, 포지션은 아닌데 워낙 좀 대형주로도 많이 몰려있는 부분이고 자꾸 제넥신으로 단타 치는 사람이 많은 것 같아요. 매도 물량이 너무 많이 쏟아지기 때문에 생각했던 것보다 하, 좀 이게 시간이 조금은 걸릴 수도 있겠구나라는 좀 생각이 많이 듭니다. 그래서 좀 이런 거는 여러분들 좀 길게 좀 보시는 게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뭐 이 위에 계신 분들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 앞선 영상에 보시면은 좀 어떻게 좀 탈출을 목표로 삼아야 되는지 좀 계획을 제가 다 세워 드렸기 때문에 좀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은 좀 십구만 원, 뭐 십팔만 원에 계신 분들을 좀 십팔만 원 돌파가 나왔을 때 좀 비중을 확 실어 가지고 빨리 탈출을 목표로 하시는 게 좋다라고 말씀을 꼭 좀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뭐 크리스마스 이벤트 이거를 좀 오늘까지 좀 연말 마지막 날까지 좀 진행을 하려고 해요. 왜냐면은 문의가 너무 많이 와서 이게 전화로 문의를 이렇게 상담을 해드리는 속도를 못 쫓아가요. 문의량 자체가 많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들 이 부분은 조금 뭐 최대한 좀 순차적으로 진행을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막 문자 보내시고 성함 쓰셔, 이쪽으로 성함 쓰셔서 문자 보내시고 바로 전화 안 온다고 막, 막 너무 막 짜증 안 내셨으면 좋겠어요. 저희도 이거를 순차적으로 진행을 하고 있다 보니까는 좀 여러분들 좀 기다리셨다가 좀 너그럽게 좀 양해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성함 쓰셔서 문자 보내주시면은 이벤트 적용해 드릴 거니까요. 여러분들 좀 빨리 오셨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자, 뭐 방 분위기가 너무 좋아요. 여러분들 지금 뭐 다른 데서 많이 물렸는데 뭐 이렇게 회복 중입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라고 하시는데, 뭐 항상 좀 최대한 빨리 빨리 수익이 날 수 있도록 저도 열심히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뭐 이렇게 보시면은 뭐 이렇게 방 분위기가 너무 좋지 않나요? 뭐 이천 뭐 십이월 달 뭐 이렇게 수익률이라든지 뭐 이렇게 보게 되면은 이렇게 좀 저는 너무 좋아가지고 좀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이번 달 뭐 투자 수익률 여러분들 엔젠바이오도 단타로 들어가서 수익 내시고, 하, 너무 좋은데, 자, 십사 일 현재까지 해서 뭐 이렇게 손절해서 뭐 총 수익이다 라고 하시는데, 뭐 다른 거 손절을 해서 수익 내시는 거를 좀 저는 수익이 났다, 다른 종목 정리할 거를 정리하고 다른 데서 물려 있다가 정리할 거 정리를 하고 수익으로 돌아갔다, 좀 이런 거 보면은 진짜 너무나도 저는 행복하고 뿌듯합니다. 저는 제 가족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자, 그래서 뭐 당일 뭐 이렇게 수익 실현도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자꾸 투자금이 적건 많건 저한테는 중요하지 않아요. 여러분들이 좀 주식을 좀 차근차근 천천히 배워 나가시는 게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지, 내가 지금 뭐 당장 일억이 있어서 나는 비싼 데 가겠다라고 하시면은 뭐 저는 할 말은 없어요. 뭐 다른 데 가셔서 일억 가지고 물려 보셔야지 좀 느끼시는 부분이 있고, 나는 뭐 투자금이 적어서 뭐 여기 들어가기가 조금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투자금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주식을 어떤 식으로 처음에 접근을 하고 하느냐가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인데, 자꾸 금액에다가 포인트를 맞추시게 되면은 여러분들 힘들어져요. 나중에 힘들어지기 때문에 항상 말씀을 드리는 거는 투자 스타일을 좀 배우셔야 되는 거지, 뭐 당연히 뭐 수익도 나면서 이렇게 투자 스타일을 배우는 게 가장 진짜 베스트예요. 이렇게 뭐 수익 뭐 제 자랑은 아니지만 여러분들 이렇게 좀 수익 나잖아요. 그렇긴 한데 그래도 좀 너무 투자금에 집착을 해서 가입을 못 하겠다라고 하시는 것보다도 좀 투자 스타일을 좀 변형을 좀 가지시는 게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방에서 굉장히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그래서 저는 말씀을 드리지만 항상 좀 미리 다음날 잡을 거를 좀 영상에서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잡을 종목에 대해서는 다음날 바로 똑같이 나갑니다. 매수가만 좀 틀려서 좀 똑같이 나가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좀 그거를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계양전기도 전에 영상에서 미리 다 말씀을 드렸던 거예요, 여러분들. 그래서 뭐 좀, 좀 더 하시기에는 좀 쉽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뭐 제넥신 같은 경우에도 좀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 좀 천천히 더 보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꼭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뭐 이렇게 좀 여러분들 어떻게 좀 도움이 좀 조금이라도 좀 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어제 뭐 이렇게 댓글 같은 것도 보게 되면은 좀 여러분들이랑 저는, 저는 소통을 하고 싶어요. 너무 하고 싶어, 하고 싶기 때문에 좀 댓글 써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싶고, 여기 일곱 분 뭐 저는 뭐 상, 다른 업체라고 생각을 할게요. 여러분이라고 생각을 안 하고 다른 업체에 그냥 망했으면 좋겠다라고 <laughs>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냥 저만 좀 잘 됐으면 좋겠어요. 다른 업체는 망하고. 자, 저는 솔직한 사람이니까. 자, 그래서 뭐 다시 한번 좀 너무 또 재밌다라고 하셔서 저는 너무나도 좀 다행이고 너무 뿌듯합니다. 저는 영상에서 한 포인트씩은 좀 웃기고 싶은데 이 포인트가 잡는 게 굉장히 어려워요. 제가 좀 어렵기 때문에 좀 간혹 가다가 좀 재미없어도 여러분들 그냥 재밌다고 해주시면은 제가 좀 어떻게 뭐 채불함 시리즈라도 한 번씩 읽어 올 테니까 여러분들 좀 좋은 말씀 많이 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미래의 유튜브 스타. 자, 저는 유튜브 스타가 돼야 됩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좀 써주신 거 너무나도 댓글 너무나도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저는 내년에도 좀 앞으로 여러분들 좀 최대한 조금이라도 좀 도움이 되실 수 있다라고 하면은 항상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뭐 제넥신 말고도 제가 여러분들한테 좀 추천을 드리고 싶은 거는요. 자, 이 칩스앤미디어예요. 칩스앤미디어. 이거 진짜 여러분들 자율주행이 좀 생각보다 조금 지금 굉장히 박스권을 만들고 있고 생각보다 많이 안 갔어요. 지금 반도체 올라가고 바이오 지금 작살났다가 다시 올라갔다가 좀 더 눌려있는 상태고, 반도체가 굉장히 많이 가는데 제가 여러분들한테도 반도체를 진짜 사시라고 사시라고 강조를 드렸던 부분이 여러분들 제 영상 보셨으면은 아실 거예요. 반도체 반도체 미리 미리 자 보시라 씁니다. 그리고 반도체 방에서 오형제, 자 오형제 전부 전부 수익 중. 그리고 다른 것도 교체를 지금 준비를 하고 있어요. 다른 거 봐놓은 거 있어요. 땡땡땡땡 반도체 쪽 매수 예정. 이거 거짓말이 아니라 진짜예요, 여러분들. 다른 거 받은 게 있으니까 빨리 오셔서 같이 좀 이거라도 이거라도 좀 매수를 하셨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뭐 칩스앤미디어도 자율주행 관련 쪽인데 지금 자율주행이 조금 올라갔다가 눌려 있는 상태고, 또 여기서 또 박스권을 만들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좀 여러분들이 같이 좀 매수를 하셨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만 천오백 원 부근에서 좀 매수를 하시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조금 서서히 오일선 위로 올라가는 이 모양새가 좀 준비를 하고 있는 게 너무나도 좋고요. 그 다음에 자율주행은 우리가 내년에도 무조건 봐야 되는데, 특히 이 칩스앤미디어 같은 경우에는 사 분기 영업이익률이 삼십육 퍼센트까지도 좀 나올 수 있다라는 부분이 와, 씨, 이거 너무나도 크다 이렇게 좀 생각이 드는 부분이니까요. 여러분들 이런 거 좀 눌렸을 때 좀 안정적으로 매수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오플로우 같은 경우에도 제가 여러분들한테 오만 팔천 원에 매수해 보시라고 추천을 드리, 분명히 드렸는데, 아, 여러분들 이런 것들 좀 매수하셔가지고 같이 수익적인 부분도 내고, 뭐 현대 오토에 뭐 이런 것도 좀 수익적인 부분 같이 냈으면은 와, 진짜 재밌었을 것 같은데, 뭐 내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좀 내셨다고, 이오플로우랑 좀 내셨다고 댓글이라도 좀 달아주시면은 뭐 너무나도 감사드릴 것 같아요. 뭐 이거, 이거 나는 매수를 안 해서 뭐 못했다, 매수를 못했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그냥 뭐 잘생겼어요 이런 거, 눈동자가 너무 이뻐요 뭐 이렇게 좀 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텔레칩스가, 아, 텔레칩스가 아니라 칩스앤미디어처럼, 아, 자꾸 꼬이네요. 칩스앤미디어처럼 이렇게 올라갔다가 내려오는 이 포인트에서 우리가 살살살살 매수를 하면은 여러분들 또 좋은 결과가 있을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여기서 아직까지도 이 볼린저 밴드에서 상단을 때리진 않았어요. 상단을 때리진 않았는데 이 볼린저 밴드 상단을 돌파가 나온다라고 하면은 한 번 더 여기 만 사천 원까지는 좀 시원하게 좀 올라갈 수 있는 부분도 있고, 지금 보시면은 여기서 기준선에서 좀 더 치고 올라가는 모습이 나오고 있고, 그 다음에 여기 크로스적인 부분 이렇게 보면은 좀 다시 한번 이 파란선 위로 타고 가는 모습이 굉장히 좀 골든 크로스는 아니지만 파란선 밑에서 깔짝깔짝 되는 것보다 파란선 위에서 노는 게 훨씬 더 나으니까 이런 것들 여러분들 좀 매수를 해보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좀 초보자분들은 진짜 이 보조지표 이런 거라도 좀 하셔가지고, 자, 만약에 보조지표 이게 있었다라고 하면은 분명히 이 꼭대, 꼭다, 꼭다리에서 물리실 일은 없었을 거예요. 왜냐, 여기 상단에서 이미 여기까지도 벌어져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아, 이게 조금 위험한 거구나, 아, 지금은 조금 높은 위치구나 라고 좀 생각을 하시고서 좀 접근을 안 하셨을 수도 있으니까, 좀 나는 좀 초보자고 이 추세적인 방향 이렇게 보면은 여기서 이렇게 쉽게 눈에 보이잖아요. 이게 우상향으로 가고 이게 여기서 지금 꺾여 있는 상태구나 라는 모습 자체가 이렇게 횡보를 하고 있는구나 라는 모습 자체가 보이기 때문에 초보자분들은 이거 볼린저 밴드라도 좀 까셔가지고 이렇게 흐름, 움직이는 흐름을 아, 올라가구나 내려가구나 이렇게 좀, 좀 생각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분명히 뭐 이렇게 놓고 보면은 아, 이게 올라가는 거구나 내려가는 거구나에 대해서 조금 좀 잘 좀 판단이 어려우신 분들이 좀 계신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이거라도 좀 보조지표라도 좀 보시면서 좀 같이 대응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이 올해 마지막 영상이 될 수 있을 것 같아 가지고 여러분들 좀 올 한 해 동안 많이 수고하셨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세력존이 좀 처음에는 구독자가 좀 많이 없었던 부분도 있어요. 많이 없었던 부분도 있는데 좀 다시 한번 좀 여러분들이 좀 그래도 구독이랑 좋아요 많이 눌러 주셔가지고 좀 많이 늘었어요. 그래서 좀 앞으로도 좀 입소문도 내주시고 다른 분들 뭐 지인분들 구독이랑 좋아요도 누르시라고 좀 같이 해주시고, 그리고 댓글도 다 많이 좀 써주시라고 말씀해 주셨으면 <laughs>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자, 올해 영상은 여기서 뭐 마치겠고요. 여러분들 이천이십 년 수고하셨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우리가 항상 좀 안전하게 하는 게 좋은 방향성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좀 항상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